대구앵글러님의 마지막 릴 질리언이 된다. SV 라이트입니다. SV 라이트고요. 제일 오래 썼다라고 하셨어요. 제일 많이 사용하셨다라고 하셨어요. 소음 이쪽은 안 나고 이쪽은 나고요. 이쪽은 안 나고, 예. 뭐, 네. 가볍게, 아니, 드랙을 많이 풀고 라이트하게 쓰셔서 그런지 뭐 엄청난 고장까지는 아니고요. 다른 릴에 비하면 양호합니다. 물론 안 좋긴 해요. 최대한 잡아드릴게요. 이것도. 그 다음 흙물 흔적이 있고요. 또 뭐가 있을려나? 뭐 딱히 뭐가 보이진 않아요. 너무 잘 사용하셔가지고 뭐 딱히 뭐가 보이진 않고, 네, 라인 쪼가리가 저쪽에 하나 발견됐어요. 그거 말고는 딱히 뭐가 없습니다. 잘해서 좋은 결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시작합니다.